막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고양이에요? 라는 질문도 되게 많이, 많이 받고 해서 오늘 꼭 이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그러면 이제 백을 만들 때로 돌아가 봅시다. 백이라는 곡을 만들기 시작했을 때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고양이라는 소재를 사용을 하게 됐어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푸에블로라는 곡에서 화자가 새로운 삶을 찾아 떠납니다. 하지만 거기서 정말 비참히 실패하고 돌아오기 싫지만 돌아와야 되는 상황에 처해서 돌아가는 내용을 담은 게 바로 백의 내용인데요. 이 화자가 돌아가는 길에 길거리에서 어떤 고양이를 만났어요. 그래서 이 고양이에게 백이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막 자기의 막 하소연들을 하면서 그래도 너라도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너라도 내 곁에 있으니 내가 조금 살아갈 힘을 얻는다, 고맙다, 이런 내용을 담은 곡인데 어찌 보면 저희가 여러분에게 백이 되어줄 수도 있고 저희에게는 여러분들이 저희만의 백이 되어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담아서 굿즈를 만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게 이번 고양이의 정체였습니다. <laughs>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곡소리를 들려드릴게요.
그 사랑하는 노래는 다니엘 형이 저희를 위해서 써줬던 노래거든요. 이 대략 60개 정도 가까이 되는 공연들을 하면서 이 순간을 느끼려고 이렇게 공연을 했나 봐요. 지금 같이 있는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있어서 너무 네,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공연 끝까지 잘 지켜주시고 그리고 오늘 마지막 공연이니까 마지막까지 저희 힘차게 잘 흔적들을 남기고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저희가 그래도 뒤에 또 이렇게 엄청 신난 곡들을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감동적인 순간들도 있지만 저희 또 신나야 되잖아요. 네, 근데 아쉽게도 저희가 곡이 몇 곡 안 남았어요. 그래도 저희는 부단히 여러분들에게 12월, 그러니까 연말 외면들 수 있도록 저희가 정말 열심히 무대에서 뛰어볼 테니까요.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같이 노래 부르실 준비 되셨나요? 네! 그러면 박수와 환호로 저희를 맞이해 주시면 저희가 다음 곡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 교관님 같다, 교관님.
내가 원래 그런 캐릭터야. 어떻게.
<laughs> 최고다. 여러분 준비되셨죠? 같이 불러줄 수 있어요? 네! 한번 가봅시다. 9? <laughs> 쯤이었던 것 같아요. 아마 18년도에 웨이브라는 곡을 냈던 것 같은데 맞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19년이겠구나. 네, 그때부터 정말 여러분들의 너무 많은 응원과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랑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동규와 밴드를 만들자고 결심을 하고 처음 썼던 곡이 라이트라는 곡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가 이 웨이브라는 곡이었는데 너무 많은 추억을 저희와 함께한 곡이라서 그걸 여러분들께 꼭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네, 웨이브라는 곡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너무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는 곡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곡을 여러분들께 선물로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다음 곡 Seasons 들려드릴게요.
어땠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가 또 그래도 마지막 날인 만큼 또 각자 또 좀 담백하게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laughs> 그래서 저부터 좀 해보자면 원래 평소에 이렇게 말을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좀 편하게 들어주시면 뭔가 항상 계속 누군가를 위해서 음악을 해본 적, 그러니까 누군가를 위해서 음악을 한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었는데 그래도 이제 애니라는 곡이 나오고 나서 우연치 않게 그냥 댓글을 본 게 그래도 내가 이 곡을 듣고서 내가 제대로 살아보기를 다시 한번 마음먹어 본다라는 말을 봤을 때 저한테는 되게 엄청 큰 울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여러분들이 그냥 저희를 이렇게 아껴주시고 저희 노래를 즐겨주신다는 것 자체가 엄청 저한테는 되게 영광스럽다고 이렇게 그런 마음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도 꼭 이 자리에서, 이 자리가 아니더라도 다시 한번 뵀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항상 가지고 있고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애들이 이렇게 숫기가 없어.
올해 마지막 공연인데 아 진짜 많이 달려왔구나 이렇게 멤버들을 보니까 이제 5년이 되었는데 이렇게 뭔가 이 무대에서 고맙다는 얘기를 한 적이 없었는데 여기 이 자리에서 좀 고맙다고 말씀을 전해주고 싶어요. 지금 뒤에서 자리 함께하고 있는 오랫동안 같이 해온 승기 형, 또 저 뒤에 있는 사운드 엔지니어 지열이 형 되게 오랫동안 같이 함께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새 식구가 생기면서 웨이비가 생기고 더욱더 가족들이 많아졌는데 오늘 이렇게 무대 보니까 되게 마음이 배불러서 너무 좋습니다.
돼지 녀석.
제가 많이 먹긴 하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덕분에 마음이 배불러요. 항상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의 흐름은 계속 끊기지 않고 달려갈 테니까 항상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동규가 승기라고 얘기를 했는데 승기가 누구냐면 저와 중학교 때부터 계속 함께 해온 비주얼 디렉터라고 해야 될까요? 저희의 모든 artwork나 영상물을 항상 만들어주고 있는 정말 너무 멋진 친구입니다. 그래서 그 친구에게 큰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공연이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제가 밴드가 하나 더 있어요. <laughs> 틈새 홍보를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 마침 더폴스 친구들이 왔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더폴스라는 팀도 하고 있으니까 네, 그 팀으로도 여러분들 자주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 어쨌거나 그 모든 걸 자체하고 오늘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의 저희의 행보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남은 두 친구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구부터 할까요? 전민부터 할까요? 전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이 이제 올해 마지막 달 첫째 날이잖아요. 아이고. 네. 이제 뭔가 완연한 겨울이 된 것 같고 춥죠? 네. 아무튼 1년 동안 참 고생 많이 해온 것 같아서 저는 이 친구들한테 박수 한번 쳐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없는 사람인데 아까 약간 울컥하더라고요. 뭔가 올해 마지막 공연이고 뭐 앞으로 계속 하겠지만 근데 뭔가 이제 지금까지 해오면서 뭔가 이렇게 딱 가슴 속에서 깊은 곳에서 있던 뭔가가 딱 움직이긴 하더라고요, 저도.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거를 좀 같이 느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생각해봐도 저희가 여기 있는 것은 여러분들의 무한한 사랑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마지막 올 한 해 이제 마무리 잘 하시고 다들 건강 잘 챙기시고 한 해 마무리 잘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피아노 치고 있는 조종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벌써 12월이에요. 올해 목표한 거 잘 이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목표했던 게 뭐였는지 기억도 안 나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혹시 자기에 대한 분노가 생긴다면 이런 거는 매일같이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넘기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근처에 주변에 있는 가까운 사람들한테 한 번 더 관심 주면서 사랑 나누면서 따뜻한 사회 <laughs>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9월에 앨범이 나왔어요. 저는 뉴에이지 음악을 하고 있고요. 조금 더 여러분들이 피아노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져주세요. 여러분들 한 번씩 꼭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제 이 곡을 하고 나면 저희는 또 집으로 가고 해야 돼요. <laughs> 저희도 정말 가고 싶지 않은데 이게 그래서 마지막 곡을 진짜 진심을 다해서 부르고 갈 테니 여러분 끝까지 잘 즐겨주시고 다음에 또 봅시다. 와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마지막 곡은요, 꽤나 좋아하는 곡인데 제가 처음 이 얘기 한 번도 한 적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제주도를 다녀와서 처음 썼던 곡이에요. 하늘이 너무 예뻐서 꼭 그 광경을 곡으로 만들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재밌게 들어주시고요. 마지막 곡 핑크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